안녕하세요. <laughs> 이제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을 올리겠다고 이렇게 찍고 있는데 과연 올라갈지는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나름 하겠다고 장비도 사긴 샀는데 지금 이거 찍고 있는 오즈모 포켓 3랑 뭐 여기 DJI 마이크랑 사긴 했는데 올라갈까요? <laughs> 제가 과연 이 게으름을 이기고 편집을 할까요? 모르겠네요. 실은 이게 한동안 유튜브를 해보겠다고 영상을 많이 찍어뒀어요. 찍어뒀는데 안타깝게도 편집 기술이 없어서 이렇게 미루고 미루다가 이렇게 시간이 4년? 이렇게 흘러버렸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저를 기다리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처음 분들도 계실 텐데, 그러니까 유튜브를 이렇게 나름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좀 간단하게 저의 그 소개와 뭐 간략한 삶의 궤적 같은 걸 좀 얘기해보는 그런 비디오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썸네일 보고 들어와서 아시겠지만 저는 해외에서 산 지 이렇게 햇수로 19년 차 되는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처음으로 해외를 나갔던 게 2005년 4월이고, 그러니까 중간에 한국에서 한 2년 남짓한 시간을 보냈던 걸 빼면 이제 햇수로는 이제 해외에서 산 지 19년 차가 됐어요. 그러니까 아니면 이렇게 얘기하니까 뭐 진짜 굉장히 까마득한 것 같은데, 근데 진짜 너무 까마득한 것 같은데도 그 되게 쌀쌀했던 그 날씨에 그 밤에 내려서 그 히드로 공항에 내려서, 그러니까 그때는 유학원에서 그 한국인 픽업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 픽업 차를 타고 가면서 이렇게 불이 아직 이렇게 켜져 있었던 그 헤롯백화점을 지나갔던 그게 진짜 얼마 전 같다고 느껴지는데 그게 벌써 20년이 다 되어가네요. 그러니까 시간은 화살 같고 세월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원래 블로그를 오랫동안 한 사람이고 아마 지금 제 유튜브를 구독하고 있거나 이 비디오를 보시는 분들도 아마 제 블로그에서 넘어오신 분들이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우리 의리 있는 <laughs> 이웃분들. 그래서 원래 저는 그러니까 네이버가 블로그를 시작했을 시절부터 했지만 우리 이웃분들은 초창기 제 블로그 모습은 아마 기억을 못 하실 거예요. 왜냐면 제 블로그 <laughs> 다른 오해를 하고 계신 게 있는데 제 블로그는 토마스랑 연애를 하면서 시작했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지 않는데 그건 아니고요. 제 블로그의 첫 글은 대략 찾아봤어요. 찾아봤더니 2009년 11월이었어요. 그러니까 하지만 우리 블로그 분들은 내가 2009년에 <laughs> 뭐 했는지 별로 궁금해하시지 않을 것이다. <laughs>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잘 모르시겠죠. 그러면 이렇게 잘 모르시는 분들은, 이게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부가 설명을 붙여보자면, 그러니까 2003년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, 저의 인생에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인생 살면서 난생 처음으로 연애를 시작했고, 그래서 그것도 이렇게 국제 연애를 하게 돼서 그런 이런저런 얘기를 쓰기 시작했어요. 그 전에도 무슨 해외 생활이라던가 뭐 이런저런 얘기를 썼었는데 그때는 그렇게 크게 관심을 아무도 주지 않아서, 근데 그래 연애를 하고 나서부터는 그때는 진짜 부지런하게 글을 썼어요. 그래서 거의 매일매일 글을 쓰고 그랬던 것 같은데, 근데 뭐 어느 순간에서부터인가 현생이 좀 바빠지고 글을 올리는 시기가 좀 많이 띄엄띄엄해졌어요. 그래서 되게 부정기적으로 글이 올라오는데 <laughs> 우리 이웃분들은, 이렇게 의리 있는 이웃분들은 그런 저를 버티고 계신다. <laughs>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나랑 적어도 3년 이상은 보고 있는 거잖아요. 그러면 나랑 중학교? 뭐 혹은 고등학교를 같이 다닌 거나 마찬가지란 말이죠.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그런 사이예요. 그러니까 <laughs> 앞으로도 버리지 말고 계속 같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저는 현재 네덜란드 로테르담에 살고 있습니다. 네덜란드에 산 지는 이제 햇수로 4년 차고요. 2021년 4월쯤에 네덜란드로 왔습니다. 이렇게 외국 생활을 쭉 한 국가에서만 한 게 아니라서 적어도 뭐 1년 이상 비자를 받았던 나라들이 영국, 호주, 스페인, 아일랜드, 네덜란드, 체코 이렇게 있고요. 뭐 단기나 몇 달 동안 살았던 나라들 같은 경우는 독일, 폴란드, 루마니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뭐 그 외에 여행을 다녔던 나라들은 훨씬 더 많으니까 그것까지 딱히 셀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그러니까 이렇게 좀 다양한 나라에서 오래 살았다는 건 이게 부평초처럼 <laughs> 떠돌아다녔던 소리죠. 이렇게 다른 분들 저렇게 진득하니 한 군데 있었던 건 아니고, 그리고 솔직히 토마스를 만나게 해서 결혼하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받을 수 있는, 그러니까 한국인으로서 받을 수 있는 모든 비자를 총동원해서 받으면서 해외 생활을 버텼어요. 그러니까 뭐 솔직히 토마스를 만나면서 비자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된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국제 커플로서 받은 어드밴티지가 없다고 <laughs> 말하자는 양심 정도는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물론 하지만 제가 이룬 이 모든 것들은 제 힘으로 일궈낸 것이고, 저는 그 사실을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는 사람입니다. 실은 이렇게 블로그나 유튜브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그거예요. 그러니까 아, 저 언니도 하는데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? 생각보다 저 언니가 하는 게 되게 쉬워 보이는데, 저 언니 되게 수월하게 하는 것 같은데 나한테도 그럴 기회가 오지 않을까? 하는 그런 <laughs> 마음을 좀 가져보시라고, 그런 마음으로 저는 항상 유튜브나 블로그를 하는데, 앞으로도 최대한 있는 힘껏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이야기를 좀 많이 해주고 싶어요. 왜냐면 저는 제가 했던 일이 누구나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물론 해보면 또 막상 다치게 되면 또 문제들이 있고 어려움이 있겠지만, 근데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해요. 언제나 그 가능성을 믿고 불확실한 미래에 저를 던졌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모든 사람의 마음에, 모두의 마음에 들 수 없다는 거를 되게 잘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런 비디오를 만드는 이유는, 그러니까 적어도 내 이야기 궁금해하고 나를 응원하는 사람들한테 뭐 좀 재미있는 이야기, 희망적인 이야기, 왠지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자신감을 심어주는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나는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다는 거 <laughs> 알아줬으면 좋겠다는 뭐 그런 생각으로 일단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정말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과연 나는 이 비디오를 언제 편집해서 과연 올리기는 할 것인가? <laughs> 아니, 그건 나도 솔직히 좀 모르겠어요. 왜냐면 지금까지 유튜브를 하지 못했던 그 가장 큰 이유는 제가 편집 기술이 없었기 때문인데, 근데 요즘은 진짜 몇 년 사이에 발전이 되게 빨라서 그냥 앱으로만도 할 수 있고 AI가 자막도 써주는 그런 시대가 왔기 때문에 그래도 좀 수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러니까 앞으로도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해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